E aí 쉬고 입으로 쉬어야 돼요. 하지만 저는 입으로 잘 쉬죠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어우 됐어. <목소리도> 느낌이 있기 때문에 태연은 사실은 좀 묻어가려고 표현을 했던 것 같고 옷이 날리는 느낌에 맞춰서 머리를 좀땅 텍스처들을 같이 움직임에 따라서 퍼지게끔 표현했던 것 같고 엄청 네. 잘 어울리지 않나다라는 음. 생각을 했죠. I do 시고는데 자체도 저는 여성있고 자기 꿈에 는한정도 있으셔서 재미있는 작이 프로페셔널 하신 게 티가 많이 나시고 배운 것도 많고 이렇게 촬영하는 것 같아요. 확실히 공장에 대한 힘과 의상과 사진에 대한 톤업메달이 합쳐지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 사진 퀄리티가 나왔것 같습니다. we